안녕하세요, 하늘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이 아이를 한번 분리해 볼 건데요. 일단은 가시기 전에, 이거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신청, 추천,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이게 그리고 이름이 뭔지도 댓글에 써주세요. 일단은 준비물은 이거 한 개, 통, 도구, 가위와 커터칼 이렇게 필요합니다. 그러면 한번 분리해 볼까요? 고고링 모모링! 여러분, 제가 이거 세 번째 찍는 거거든요. 계속 고고링 모모링 하다 계속 끊어가지고 일단은 얘를 분리하기 전에 잘라줄게요. 어떻게 자르죠? 제가 이거 처음 사보는 거 아니거든요. 2학년 때인가? 그 유라님이 전학 가기 전에 이거를 한번 샀었어요. 근데 액체 괴물을 다 버리는 바람에 뜯기. 일단은 안에는 내 핑크핑크해서 좋아요. 핑크색이랑 민트색 같은 걸 좋아하거든요. 색 예쁜 거. 어두운 거 말고 좀 밝은 그런 색깔 좋아해요. 그래서 제 닉네임이 민트 하늘? 그죠? 자, 망은 나중에 액체 괴물 그런 거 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걸 일단 뺐는데 이렇게 초록 색깔이 있어요. 뭔가 되게 감귤 같다는 생각에. 화면에는 진짜 감귤같이 보이잖아요. 근데 핑크색이라는 사실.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커터칼은 필요도 없네요. 헉, 깜짝이야. <laughs> 선생님 너무 예쁘죠? 손에 안 묻어요. 마법의 젤리 같은 그런 건가 봐요. 헉, 잠깐만, 잠깐만. 여러분, 여기에 이런 거 빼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액체 괴물이 다 손 느낌 완전 좋아. 구름이 채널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. 갑자기 이상한 말이 나오네.
아무튼 빨리 꺼내도록. 근데 뭔가 되게 물 같아요. 사기 교환 사기는 아니죠? 솔직히 이 정도는 사기가 아니야. 근데 물 같은 게 손에 묻어. 물액계다, 물액계. 여러분, 물액계예요. 그리고 그냥 액체괴물? 그런 느낌인데요. 근데 너무 묽어. 느낌 짱 좋아요. 보들보들. 이거 뭔가 되게 아깝다. 케이스가. 간직할까요? 한번 여기다 다시 넣어볼까요? 그런 재미로 하는 거겠죠? 난 바풍 해볼게요. 완전 잘 돼. 여러분, 이걸로 액체괴물 만드시면 완전 짱 좋을 것 같아요. 아이폼 하얀 색깔이 있거든요. 오늘 영상 세 번째 영상인가요? 아무튼 너무 묽은 그 액점? 액계인데 그래도 느낌은 좋으니까 손에 묻는 건 허락. 첫 번째로 올린 영상 있잖아요. 제가 오늘 첫 번째로 올린 영상 제가 거기서 말을 안 했거든요. 왜냐하면 편집하고 싶었어요, 너무. 그래서 액체괴물 소개를 했긴 했는데 제가 그거 진짜 제 출처고요. 특히 그 아이폼으로 만든 건 제 출처예요. 원래 에메랄드 빛으로 만들려다가 저렇게 민트 색깔 된 거거든요. 한 몇 시간 뒤에 또 다시 그게 2층으로 변해요. 지금도 2층으로 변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변했고 얘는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. 액점은 그 아이클레이랑 물, 그리고 맨 마지막에 물 더 넣었거든요. 아무튼 간에 일단은 아이클레이를 녹인 다음에 거기다가 소다를 조금 걸쭉하게 녹여야 돼요. 조금 넣은 다음 그 다음에 거기다 천점을 원하는 만큼 투하해서 뭉치면은 좀 느낌이 좋아요. 그럼 거기다 물이 계속 좀 자기가 원하는 농도로 맞춰가지고 만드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물 녹기 전에 그 다른 통에다가 젤리 괴물 그거를 물에다가 조금 녹인 다음에 조금 물 됐잖아요. 그럼 거기다 물풀을 넣어서 뭉치게 한 다음에 그거랑 아까 만든 그 점토랑 섞어주시면 그게 되는데, 그 다음에 물을 넣어가지고 이제 농도를 맞추면 됩니다.
좀 준비물을 좀 그렇죠. 느낌 좋아. 아, 계속 만지고 싶어. 여러분 그거 알아? 이거 꼭 사보세요. 느낌 완전 좋아. 근데 손에 묻는다는 사실. 괜찮아. 물티슈 같은 걸로 닦으면 돼요. 꼬풍 해볼까? 꼬풍은 이미 잘 펴져야 될 텐데. 흐르기 봐라. 됐다. 안녕, 나는 뭐래니? 나는 뭐? 아니야. 아니라고? 네 이름이 아니었니? 아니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저희 반은 액체괴물을 만질 수가 있어요. 수업 시간 말고요. 수업 시간에 당연히 하면 뺏기겠죠. 선생님이 착하신 거예요. 인정하는 사람 손. 근데 우리 반에 장난꾸러기 세 형제래. 세 명이 있는데 걔네들만 떠들면, 걔네들만 없으면 우리 반 조용해요. 진짜. 보는 애들한텐 미안하지만 여자애들은 일단 다 조용하거든요. 그냥 쉬는 시간에 막 와가지고 막 수다나 떨지 그렇게 시끄럽진 않아요. 근데 그 삼총사는 수업 시간에 삼총사 중에서 한 명이 있거든요. 근데 걔는 너무 떠들어. 그래서 맨날 선생님한테 혼나. 다음에 한번 이걸로 액체괴물 만들어 볼게요. 아까 구름이랑 놀았는데 구름이 아빠께서 라면을 끓여주셨어요. 그게 참 특이한 라면이에요. 밖에 소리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너무 더워서 문을 열었거든요. 아, 이거 너무 생명력이 강해. 구름이도 이거 한번, 구름아, 너도 이거 한번 해봐. 분리해봐. 느낌 짱 좋아. 특히 바풍이 제일 생명력이 강해서. 오늘은 노래만 틀고 다른 건 안 했답니다만 편집. 책상에서 묻어도 이렇게 빨리 떼어지니까 좋아요. 단점은 손에 많이 묻는다는. 많이는 아니고요. 물기 같은 게 묻는데 기름? 기름이라기도 좀 그런데 아무튼 미끌미끌거려요. 손에는 이제 잘 안 묻기 시작했어요. 계속 만지다 보면. 촉촉해서 그런가?
예, 예. 여러분들 이거 한번 사서 꼭 분리해보세요. 만약에 물이 나온다면 그거는 사기입니다. 알으신다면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저 구독자 27명인가 26명 정말 감사드려요. 거의 다 제 친구들이 해준 거지만 몇 명 빼고. 아닌가요? 다 친구들인가요? 응? <laughs> 뭐죠? 제 방에서 소리가 났는데. 아니겠죠? 설마 아닐 거야. 야! 영상이 너무 기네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신청, 댓글, 추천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. 모두 안녕.